디아블로2 Resurrection. 아, 부금 봐라. 자, 일단은 하드코어로 좀 할 예정인데요. 일단 룰렛을 한번 돌려볼까요? 직업은 Sorceress, Paladin, Barbarian, Necromancer. 야, 얘 왜 이렇게 못생겨졌냐? 야, 얘 왜 이렇게 생겼어? <laughs> 야, 어쌔신이 왜 이렇게 됐지? 이승우 씨가 됐네, 이제 진짜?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7개 총 맞죠? 자, 과연 김춘례 1호기가 될지 마지막 호가 될지 모르는 직업 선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나.
제발! 팔라딘! 아, 잠깐만. 드루이드는 보는 것도 재미없다던데? 드르 하코 좋다고? 아, 아이디가 잠깐만요. 아, 아이디 잠깐만. 아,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아, 삐삐머리 드루이드. <laughs> 어때요? 센스 있나요? 땜빵 트리오. 땜빵 트리오로 가자. 땜빵 트리오. 경고. 하드코어 캐릭터를 죽으면 다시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하드코어 캐릭터를 생성하시겠습니까? 예.
어서 오시오.
어? 알띠아. 야, 진짜 어머나. 야, 그래픽 왜 이렇게 좋아졌어?
절대 G키를 누르.
<laughs> 와, 이거는 진짜 재앙이다. 이거 어떻게 했냐 이걸? 잠깐만, 일단은 이거 일단 소환을 배워야 되는 거 아닐까? 가자 일단. 핏빛 황무지의 진입. 이거 내가 알기로 그냥 쭉 따라가면 되는 걸로 아는데. 아! 그렇지. 에? 어? 옛날에 할 때는 그냥 쭉 따라가면 돼. 벽을 따라서. 어? <laughs> 여기 일단 들어가야 돼. 악의 소굴 여기. 하는 거 아니야? 오, 얘가 블러드 레이븐이잖아. 맞아. 그렇지! 점점 강해지고 있어. 야, 도박이나 한번 해볼까요? 무기 도박이나 한번 해봐. 기드, 너 일로와. 도박. 오! 제발! 섹시맨! 아, 인생 망했네. 한 번 더. 섹시맨! 망했네. 아, 이 정도면 순탄한데요? 어둠의 숲 너머에 있는 검은 습지의 탑을 찾으시오. 이제부터 조금 어려워지겠는데요. 아, 여긴가봐. 아, 그러네. 깝치지 말고 천천히 해. 하드코어기 때문에 천천히. 탑5, 5. 아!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니, 씨, 깜빡이는 키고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아, 깜짝 놀랐네.
야, 뭐야? 아파요. 그렇지, 그렇지. 깜빠리 깜빠리 깜깜 깜빠리 깜빠리 깜깜. 야, 탈룬! 네프룬! 지금처럼 100장만 잡아서 탈 2, 에드 2, 네프 2, 티르 2를 구해서 다음 액트 진행을 추천합니다. 일단 퀘스트 좀 깨자. 안다리엘 전까지 가자. 들어왔는데 존나 재미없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안 나오길 빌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나왔냐? 들으면은 할만한 것 같아. 근데 일단 한번 만져봐. 안다리엘 가슴 한번 만져봐. 아, 가슴을 만져봐. 안다리엘 한번 만져봐. 지금 시작해도 너보다 빠르겠다. 자꾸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급하게 하다가 미끄러지면 크크크 웃으려고 하는 전략 안 통해. 난 괴물이야. 감정지배의 괴물이라고. 방어력 40. 어? 이게 맞아. <laughs> 고명상으로 갑니다. 고명상이 맞다고 막 뭐? 때리는 거 계열밖에 때리네. 어? 잠깐만. 개 떨리는데? 일단 잠복부터 해. 왔다! 전투 준비! 야! 뭐야?
안다리엘 끝났다.
뭐야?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너무 허무한데? 잠깐만. 노가다를 좀 할까요? 액트2 가기 전에 노가다를 해야 된다던데? 13렙 구렁텅이, 17렙 자맹. 한번 검색해 볼게요, 제가. 이거부터 있어야, 이거 일단 만들 수 있으면 만들자. 아니, 이게 진짜 개좋네. 액트2 루트골레인으로 가서 스웨이핑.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 야, 이거 아니야? 여기에다가 탈룬과 에드룬을 장착해라. 에드, 탈. 탈룬 먼저 가는 거야. 탈룬과 에드룬, 탈룬. 얍. 에드룬, 얍. 아, 힘이, 아씨. 아, 레벨이 안 되네? 아, 오케이. 프레일이면은 갑옷 아니야? 아, 이거 2소켓짜리를? 어? 3소켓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 더 많은데. 3소켓은 또 안 돼? 어? 이걸 하나 사라는 거고, 티르 L, 티르룬이 없어. 엘룬도 없고. 게임 플레이한 지 3시간 넘었는데 내가 티르를 하나도 못 먹는다는 게 말이 되지? 아, 제발. 아. 근데 그놈의 강철 내가 먹고 만다. 아!
아, 잠깐만. 어떻게 박아야 돼? 잠깐, 이거 잘못 박으면 인생 죽는다잉. 티르 L. 야, 공격속도 25%, 피해 20, 최소 피해 3%. 야, 드디어 했다, 드디어. 이러고 이제 노멀 그냥 밀면 되잖아. 이제 남자가 된 거야.
어서 오세요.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죠. 재밌는데 땜빵 트리요? 아, 이거 아이디 못 바꾸나요? 어?